그 4급을 준비하실 때 물론 이제 첫 번째, 그러니까 기초부터 가장 차근차근 다져가는 게 좋긴 하겠지만 또 시간상 그럴 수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 4급 어떤 부분을 좀 우선순위로 봐야 되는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듣기는요. 여러분 원래 이제 듣기 100, 독해 100, 쓰기 100에서 300점 중에 180점 이상이 나와야 급수 취득이 가능한 거죠. 근데 듣기는 3급 공부를 하시고 4급을 준비하신다면 조금 더 쉬우실 것 같고, 바로 4급을 오신 분들이라면 듣기는 보기 A, B, C, D만 충분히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사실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보기 A, B, C, D 보고 있다가 들리는 거 답 체크하시면 거의 어느 정도 맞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만큼 보기가 굉장히 중요하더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뭐 듣기 일부분 같은 경우에는 녹음 내용을 듣고 옳고 그름을 이제 판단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일부분 같은 경우에는 A, B, C, D가 아닌 별표로 이제 질문이 나와 있죠. 뭐라고 성우가 막 읽어줍니다. 그럼 시험지에 나와 있는 별표 질문 그 부분을 읽어주는데요. 그 부분이 여러분들이 듣고 녹음 내용과 일치하면 체크, 틀리면 X를 해주시면 되는데, 뭐 주어를 옳고 그른지를 물어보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 왜냐면 주어는 대부분 说话人 말하는 사람이라고 나와 있거나 他라고 나와 있는 경우가 나와 있기 때문에 결국 주어는 중요하지 않다. 다만 그 뒤에 나와 있는 부사의 일치가 맞는지 술어 부분의 일치가 맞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어 하나하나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에 집착하시다 보면 문제 못 풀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 파악이 중요하다. 더불어서 듣기 1부분의 내용 같은 경우에는요. 반드시 공부하시고 녹음 스크립트를 외워주신다면 그 부분이 독해에 그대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분 좀 그렇게 신경 써서 문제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죠. 이 부분은 남녀 대화 두 마디로 이루어집니다. 보기 A, B, C, D에 만약에요, 명사로 직업이다, 뭐 어떤 장소다 이러면 대부분 직업을 물어보는 문제, 장소를 물어보는 문제가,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알 수 있게끔 보기만 보셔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기를 먼저 보시고 내용 유출하신다면 좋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들린 내용에 체크하신다면 거의 90% 이상은 답 다 맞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과 아이들도요, 듣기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수월하게 많이 풀더라고요. 이제 듣기 3부분으로 넘어오면 남녀 대화 4마디로 이루어져 있죠. 사실 듣기 이 부분에서 3부분, 즉 남녀 대화 2마디에서 4마디는 난이도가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 역시나 보기 충분히 활용하셔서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 중요해요. 언급되지 않는 내용, 즉 보기 A, B, C, D를 보는데 얘는 전혀 언급되지 않았는데 라는 건 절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럼 그 반대로 얘기하자면 틀린 게 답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아마 듣기 3부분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긴 지문 대화 듣기 아닌가 싶습니다. 말이 좀 쭈쭈쭈쭈쭈쭉 이어지니까 이게 무슨 내용인지라고 하실 텐데요. 긴 지문 듣기는 하 지문 하나에 문제 두 개를 물어봅니다. 대부분 유형이요. 하나는 어떤 상세한 내용을 파악하는 문제, 또 하나는 주제를 물어보는 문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등장을 합니다. 특히 여기 긴 지문 대화 듣기 스크립트는요, 독해 3부분에 그대로 옮겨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공부하신 다음에 듣기 스크립트를 시간 되시면 외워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HSK 공부를 할 때는요, 반드시 여러분들 듣기 공부 먼저 스타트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녹음 내용에 없는 단어는 절대로 답이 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지문이 말하는 도대체 주제가 무엇인지 제가 강의 때도 설명하겠지만 주제는 대부분 문장 처음 아니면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집중력 흐트러지지 않게 끝까지 잘 들어주시는 게 듣기 문제 풀이의 노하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넘어가서 독해가 가죠. 듣기 끝나고 나면 5분 동안 답안 마킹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때 이제 답안 해주시면 답안 체크하셨던 거 옮겨주시면 되고요. 독해 부분부터는 답안 마킹 시간이 따로 주어지지 않으니 그 문제 푸는 시간 내에 반드시 마킹을 해주셔야 됩니다. 독해 일부분을 은근히 저희과 아이들을 봤을 때 굉장히 많이 점수가 나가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보기에 이제 보기 A, B, C, D, E, F가 나와 있고 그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하나씩 넣어줘야 되는데 아는 문제부터 푸세요. 근데 이제 여기서 빈칸을 잘못 넣으면 다른 문제가 다 나가리가 되기 때문에 되게 좀 어려워하는 부분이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결국은 독해는 단어 외우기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언어 공부에 있어서 단어 외우라고 하는 사람이 제일 싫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단어, 단어, 단어가 모여서 말이 되기 때문에 단어 공부가 당연히 핵심이고요. 특히 중국어 같은 경우에는 단어가 어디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품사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단어를 반드시 외워주셔야 됩니다. 한자잖아요. 한자를 무슨 수로 바꾸겠어요? ed를 갖다 붙이겠어요? ing를 갖다 붙이겠어요? 뭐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한자는 그대로 그냥 외워주셔야 되죠. 그래서 단어 외우기가 핵심이다. 문제 독해 일부분 푸실 때는 하나하나 다 해석하지 마시고 빈칸 앞뒤로 들어가는 말을 보신 다음에 빈칸에 들어갈 단어의 품사를 유추해 주신다면 어렵지 않게 ABCD에서 고를 수 있습니다. 저랑 독해 일부분 같이 한번 풀면서요. 어떤 방식으로 푸는지 또 그렇게 해서 시간을 줄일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독해 이 부분은 제시된 ABC를 올바른 순서로 배열을 해주시면 되죠. 이것도 하나하나 읽으면 시간이 없어요.
저희 과 아이들 보니까 시험장에 같이 가면 독해 1, 2분 풀다가 3부분을 못 풀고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시간을 많이 줄여주셔야 되는데 지금 이 부분 올바른 순서로 배열하는 거잖아요. 말은 항상 서두가 있어요. 첫 스타트는 구정보라고 얘기를 하죠. 이미 알고 있는 정보를 많이 던져줍니다. 특히 알고 있는 정보, 내가 있잖아, 나라든지 인칭대명사 같은 것들, 또는 오늘이라는 뭐 시간명사, 그다음에 이거 저거 지시대명사 같은 것들이 보인다면 주어 앞에다 세워주시면 됩니다. 또 독해 이 부분은요, 접속사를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접속사만 잘 알아주신다면 여기 보이시죠? 순서대로 문장 배열하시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도요, 그 접속사 보고 문제 먼저 풉시다, 앞에 오는 문장 먼저 체크합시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시간의 흐름은 늘 과거에서 미래로 가더라. 그래서 시간 명사가 뭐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小时候라는 말이 나오고 후에 长大后 뭐 자란 후에 어쩌다라고 나오면 그 시간 순서에 맞춰서 과거에서 미래로 흘러가게끔 순서 배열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독해 3부분이 조금 이제 압박감이 느껴지죠. A, B, C, D에서 알맞은 답을 골라주시면 되는데 문제 처음 스타트 푸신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지문을 쭉 보고 별표가 이렇게 나와 있고 A, B, C, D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예, 다 보고 이거 읽고 이거 읽고 이거 읽으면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별표 문제부터 읽으신 다음에 보기 A, B, C, D 파악을 해주시고 거꾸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특히 주제를 물어보는 문장은요, 처음 아니면 마지막만 보면 문제 금방 풀 수 있습니다. 세부 내용 파악하는 거라면 만약에 지문을 읽었는데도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하신다면 A, B, C, D 중에 나온 내용이 있는지를 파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A, B, C 여기 지문에 A랑 B랑 없어요. 그러면 얘는 답이 아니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문제를 푸셔야 독해에 시간 낭비하지 않고 그 쓰기 부분에서 영향 주지 않아요. 그 가시면 이제 그 감독관 분들이 물론 이제 CBT는 좀 다르기는 하지만 지필로 만약에 보신다 그러면 어떤 감독관이 독해 시간 끝나고 나서 쓰기 문제 풀 때 앞으로 돌아오는 거에 대해서 그거 부정행위로 간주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 내에 반드시 문제 푸셔야 합니다. 자, 쓰기는 우리 쓰기 일부분은 기본적인 어순을 파악하고 있어야지만 그 문장을 풀 수 있겠죠. 그 제시된 단어가 주어지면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제시된 단어는 일반적으로 8개 이상 넘어가지 않습니다. 대부분 이제 6개에서 8개 정도 되는데요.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문장의 어순을 파악을 하려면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중국어는 시간의 흐름, 즉 시간의 순서가 굉장히 잘 반영된 언어다. 시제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시간의 순서로서 어떤 시제의 의미를 전달해 주더라. 그걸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주어, 인칭대명사라든지 지시대명사 먼저 찾아서 앞에 얘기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술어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어 뒤에 了着过 같은 조사 도와주는 단어들이 붙어 있고요. 또 동사는 뭐 먹다, 놀다, 뛰다니까 뒤에 어떤 그런 대상 목적어가 올 수밖에 없겠죠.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를 먼저 찾아가고요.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앞에 很,非常,太 같은 정도부사가 붙기 때문에요. 주어랑 술어 먼저 찾아서 배열해 주시고 나머지는 한국어 어순과 똑같이 배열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특수구문들이 몇 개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어에서 이해하기가 좀 힘든 것들은 당연히 시험 문제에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런 특수구문들은 어떻게 푸는지는 제가 강의 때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서 이제 마지막 쓰기 이 부분이 나오게 되죠. 제시된 단어로 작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것도 <laughs> 사실 이제 꼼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림을 봐서 대충 이제 이렇게 눈치로 좀 문제를 많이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단어 마지막에 아들 자자가 붙어있다. 제시된 단어에 아들 자자가 붙어있다 이러면 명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제가 어떻게 문제 풀어야 되는지 쓰기 이 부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그 퍼센테이지가요, 명사가 가장 많이 등장하고요. 명사, 그다음에 동사, 형용사 이렇게 순서로 갑니다. 간혹가다 양사가 몇 문제씩 등장을 하지만 많이 출제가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부사요. 부사는 생각보다 많이 출제되지는 않지만 양사와 더불어서 부사도 간혹가다 출제가 된다. 전치사는 출제되는 경우가 거의 지금 드문 상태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